셔츠 블라우스에 칼라를 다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칼라를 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옷을 어느 정도 만들어 둔 상태에서 달아야 되겠죠. 현재 어깨 부분과 앞 여밈단을 마무리한 상태입니다. 이렇게 목 부분에 칼라를 달기 위해서는 목과 연결된 부분을 모두 작업을 다 해둔 상태에서 칼라를 달아야 됩니다. 소매 부분은 미리 달아두실 것까지는 없고요. 소매는 나중에 달으셔도 되고, 일단은 앞 여밈단과 어깨를 연결한 상태만 준비를 해 두셔도 되겠습니다. 이제 칼라를 재단해 보겠습니다. 위 칼라고 밴드입니다. 자, 칼라는 두 장을 재단을 해야 되고요. 자, 이렇게 패턴으로 골선으로 재단을 해서 시접은 1에서 1.5 정도를 자르겠습니다. 이 심지를 바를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대충 잘랐어요. 그리고 여기 밴드 1에서 1.5cm 이렇게 자르고, 밴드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으로는 반드시 여기는 1cm여도 상관없는데 아래쪽은 여유있게 한 1.5cm 정도를 잘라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칼라와 밴드를 잘랐어요. 식서 방향은 이 방향이죠, 그죠? 이렇게 여기가 제 식서예요. 이렇게 식서 방향으로 해서 재단을 했고, 그리고 칼라랑 밴드가 두 장씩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골선에 맞춰 놓고 이렇게 한 장을 자른 다음에 아래쪽에서 다시 이렇게 한 번 더, 한 장씩 더 이렇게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처음부터 겹쳐놓고 자를 수도 있고 편하게 자르시면 됩니다. 이게 어차피 심지 작업을 할 거라서 자, 이렇게 그러면 재단이 칼라 2장, 밴드 2장 이렇게 재단이 됐습니다. 방향은 이쪽이 식서가 아니라 이렇게 이 방향을 식서로 두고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심지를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심지 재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지도 원단과 마찬가지로 식서 방향이 있는데요. 이렇게 이제 당겼을 때 안 늘어나는 쪽이 식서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쪽 방향이 식서가 되는 거죠. 그죠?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심지를 자를 건데, 우리가 심지를 아끼려면은 차곡차곡 재단을 해야 되는데, 저는 굳이 안 아껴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자, 이렇게 하면은 두 번 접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4장 한꺼번에 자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식서 방향 이렇게 여기가 식서라서 재단할 때 이렇게 자르시면 되고요. 이제 재단된 칼라와 밴드를 심지를 붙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심지는 이렇게 심지의 두께에 따라서 또는 원단에 따라서 좀 두꺼운 그런 칼라를 원하시면은 심지를 다 두 장을 다 발라주시고요. 좀 소프트한 느낌으로 뻣뻣한 게 싫다 그러시면은 한 장만 발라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밴드도 마찬가지로 한 장, 칼라도 한 장 발라주실 수가 있고, 또는 지금 샘플처럼 두 장씩 다 바르셔도 됩니다. 그래서 작업하기 쉬운 것은 전부 다 바르면 작업하기가 쉽겠죠. 자, 심을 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위 칼라와 밴드에 심지를 붙이고 초크로 완성선을 그려두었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먼저 위 칼라를 박겠습니다. 칼라 시접을 넘긴 다음에 이렇게 시접을 다시 0.5cm 정도 되도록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자르시면 안 되고 아래쪽 시접은 이렇게 1cm 시접은 그냥 두고요. 박았던 그 시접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모서리 부분은 삼각형으로 다시 잘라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시접을 꺾었을 때 이렇게 겹쳐지지 않도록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시접을 정리한 다음에 뒤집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뒤집기 전에 시접을 겉감 쪽으로 넘겨서 다림질 한 다음에 뒤집게 되면은 시접이 살짝 안감 쪽으로 넘어가져 있어요. 그래서 다림질 할 때 한 번 더 이렇게 안감 쪽으로 넘어가도록 한 번 더 다림질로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게 겉감 쪽이고요. 안감 쪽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살짝 넘어간 게 보이시죠? 이왕이면 이렇게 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윗칼라에 스티치를 놓겠습니다.
자, 이제 이렇게 스티치를 겉에서 받고 난 다음에 칼라의 완성선을 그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밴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밴드에 완성선을 좀 그릴게요. 이렇게. 자, 위쪽은 1cm, 아래쪽은 한 1.5 정도 되도록. 자, 이렇게 완성선을 그린 다음에 여기 밑단 부분을 다려주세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다려주시고, 자, 이제 만들어둔 이 칼라에 밴드를 부착을 해보겠습니다. 이 칼라의 완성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그리고 좀 전에 다려두었던 밴드를 지금 보시는 그 상태 그대로 지금 이렇게 곡선이 이 칼라의 완성선에 이렇게 올라와지도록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는 겁니다. 이제 이 곡선 부분을 칼라에 맞춰 박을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좀 완성선을 시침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. 먼저 중심을 먼저 꽂으시고, 그 다음에 끝, 여기 표시가 돼 있죠, 그죠? 네. 여기 이 선과 패턴에 이 표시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그 선과 칼라 부분에 이렇게 핀을 꽂으시고, 그리고 중간에 표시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쪽도 끝쪽에 그리고 중간에 그래서 이렇게 칼라와 밴드를 배치를 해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이거 두 장이잖아요. 한 장 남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요것은 처음은 바로 완성선에 다렸고, 그 다음에 이 밑 밴드 쪽은 완성을 지금 배치해 둔 그 상태에서 이렇게 맞춰서, 자, 즉, 이 밴드 사이로 칼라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자, 칼라에 밴드를 올려놓고 두 장의 밴드죠, 그죠? 그래서 한 장의 밴드는 이렇게 다림질 한 선을 자, 이렇게 올려놓고 두 장은 다 다림질은 다 해요. 완성선을 자, 이렇게 다림질은 다 하는데 아래쪽은 이렇게 다림질을 해 놓은 것을 이렇게 피시고요. 그리고 위에 올려져 있는 것은 시접을 올려놓고 이렇게 양쪽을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렇게 박아줍니다. 자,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쪽 편에 이렇게 이제 같이 맞잡아 놓고요. 서로 이 간격과 이 간격이 칼라와 이 곡선의 이 간격이 서로 같은지, 그러니까 여기 물론 패턴에 맞춰서 했으니까 그죠? 맞겠죠? 그러니까 여기 간격이 2cm면 여기도 2cm가 되는지 확인을 하셔서 이렇게 위쪽 부분을 자, 이렇게 자, 여기서부터 쭉 가서 자, 이렇게 이쪽까지 이렇게 왔습니다. 그리고 시접은 뒤에 밴드의 시접은 내린 상태에서 위만 박아 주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시접 정리를 제가 했고요. 시접은 한 0.5cm 시접을 두고 잘랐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뒤집을게요. 자, 이렇게 뒤집으면 자, 한쪽으로 박을 수 있도록, 목선에 박을 수 있도록 이렇게 시접을 빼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배치를 해 두시고요. 이제 이 시접 부분을 목선에 고정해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몸판에 목선 끝점과 끝점에 칼라 끝점과 끝점을 맞추시고 중간에 포인트 잡으시고요. 그리고 어깨선이에요. 어깨선, 어깨선 이렇게 표시하신 다음에 우리가 미리 다려둔 선 있죠? 그 선에 맞춰서 쭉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다림질한 곳 속으로 시접을 넣고, 자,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우리가 칼라를 여기가 입었을 때는 이제 칼라에 거치되고요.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접어서 입기 때문에 자, 이런 식으로 이곳이 칼라에 겉이 되고 또 이쪽이 겉이 됩니다. 먼저 박아둔 선이 겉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박을 건데 여기에 자, 박는 선에 이렇게 뒷부분이 잘 물리는지 이렇게 핀으로 확인을 하셔서 이렇게 핀 작업을 한 다음에 이곳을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다 박았고요. 자, 이렇게 겉에서 박고 안쪽으로, 자, 밴드 부분 박음질이 잘 됐는지 확인하시고요. 이렇게 해서 칼라를 모두 다 완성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단추를 달면, 자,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단추가 달아지겠죠? 자, 이렇게 와이셔츠 칼라를 달아보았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